안녕하세요. 서초동법무사 김철중입니다. 오늘도 이제 저는 하루에 한 권씩 책 읽는 걸 습관화하는데, 어, 기획자의 습관을 읽고, 어, 짧게 한번 느낀 점 말씀드리겠습니다. 어, 우리가 그 저기 저는 이제 어제 건국대학교 부동산대학원 그 동아리 중에 하나인 강남포럼이 있는데 그 이 회차 어, 이, 그 여기 기획자의 습관을 쓴 최장순님 모시고 어, 그 매력적인 상품을 만드는 기획자의 습관에 대해서 배웠는데요. 음, 이 책은 이제 익숙한 것부터 이제 비교해 보라는 거, 그 일상의 빈칸을 어, 이제 일상에서 의도적인 연습하는 게 필요하고, 어, 코카콜라든 뭐 심지어는 일수, 뭐 명함, 전단지 이런 생활 속에서 어, 아이디어를 내고 습관적으로 이렇게 하라는 그런 내용이고요. 그리고 기획자는 이제 메시지를 내보내는 작업인데 어느 정도 책임감도 필요하고 깡다구도 있었고 배짱도 있어야 된다는 거고, 또 이제 경청이라는 것은 내가 말한 단어를 상대방이 어떻게 이해했는지 생각해 보는 것이고 상대방이 물어보면 확인하는 건데, 그 개인 사업을 하는 이제 어떤 분이 본인의 사업 철학이 있는데 그것을 카피로 정의하기 어렵다고 했더니 그 작가님이 하신 말인데, 그 경청이라는 것은 이게 어 누군가의 일상이고 또 메모하는 습관을 가지라 그러고, 이게 이제 저도 이제 그, 그 강남포럼 가서 첫 번째 질문을 했는데, 이 우리가 이제 이런 메모하는 습관, 일상에서의 아이디어를 얻는 거 이런 거를 책, 저는 사실 책을 좋아해서 이 책을 한 이천십팔 년도인가에 한번 읽고, 요거는, 요거는 개-, 개정판입니다. 어, 해도 사실 잘, 어, 실생활에 적용하기가 쉽지 않고 전문가의 얘기를 들어도, 어, 잘 적용하지 못하는 어떻게 습관화하고 이런 걸 하는 거에 대해서 질문을 했습니다. 그거는 이제 좀 철학적인 질문이긴 한데, 어, 뭐 책은 다 재밌는 것 같습니다. 어, 언어학자시고, 어, 하고 저도 이, 어, 앞으로 많이 리뷰하기로 하겠습니다. 이상 서초동법무사 김철중입니다.